반갑습니다, 여러분. 싼 것만 올라타자 주식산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우연이겠죠. 예, 오늘은 우연인데 오늘 이상하게 어제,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그런 종목들만 지금 다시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음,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차트는요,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제가 어제도 추천을 드렸는데 음, 오늘도 어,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어제도 추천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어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긴 꼬리 남긴 음봉, 음? 거래량 터진 긴 꼬리 남긴 음봉, 혹자는 누구는 이런 거를 이제 세력이 털고 나갔다, 설거지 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지만 저 산타는요, 요런 자리를 오히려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설거지 아닙니다. 개뿔도 모르는 것들이 아는 척 하느라, 어, 요런 표현을 하는 건데요. 이러면 둘도 없는 매수 기회죠. 음? 자, 상승 추세에 놓여 있는 종목이 정배열 깔려 있고요. 지금 백이십 선, 육십 선, 이십 선, 이평선 정배열 깔려 있고, 최고 고점에서 음봉 남, 긴 꼬리 남기면서 음봉 마감. 여기 앞전에도 한번 있었죠. 앞전에도 긴 꼬리 남긴 음봉 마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후에 계속 추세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개뿔도 모르는 놈들이 요런 그냥 캔들 모양만 보고, 아, 이거는 설거지다, 세력이 이탈했다, 세력이 다 팔고 나갔다, 말도 안 되는 말들을 하는 건데 현혹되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 정말, 어, 기가 찰 정도로, 기가 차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자칭, 이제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말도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전문가가 아닐 수가 있어요. 이게 현혹이 되시는데, 아니 무슨 솔직히 이런 캔들 모형만 보고 세력이 이탈을 했니 안 했니, 어? 그런 말을 웃기는 얘기죠. 지들이 그걸 어떻게 합니까? <laughs> 뭔가 좀 그럴싸하게 있어 보이고 싶어서 그런 표현을 뭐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세력이, 세력이 그 지들한테 포착될 정도면 이미 뭐 우리 주식 국내 시장 돈을 잃는 사람이 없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음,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유, 그런 뭐 말도 안, 너무 막 이렇게 진짜 그럴싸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음? 왜 사기꾼들도, 사기꾼들도 말은 정말 그럴싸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홀라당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말을 너무 잘하고 너무 그럴싸하게 포장을 잘하고 뭐, 뭐 이거 하면서 뭐, 거, 뭐 이거 뭐 매집의 흔적이 보이니 어쨌니 뭐, 어? 뭐 이런 뭐 이건 어떻니 저쩌니 이거는 세력이 이탈을 했다 뭐 어쨌다 대도 않는 소리들 그냥 하고 있는 거니까 <laughs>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자, 지금 상승 추세에 접어들어서 여기서 앞전에 상승하고 이미 여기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미 여기서 조정을 받고 상승 추세에 있는 상황이에요. 상승 추세에 있는 상황에서 이평선 정배열 만들었습니다. 이평선 정배열 만들어 놓고 최근 이슈가 뭡니까? 최근 이슈가 우크라이나 재건, 어? 재건 관련해서 건설이, 건설, 토목, 뭐 중장비 등등 우크라이나 재건이 지금 가장 핫한 이슈인데, 자, 차트 이전에 제일 먼저 앞서는 건 재료입니다, 여러분. 차트는 보조 지표로 활용을 하는 거고요. 재료가 가장 최우선입니다. 최고 앞서는 거예요. 재료가 좋냐 안 좋냐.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섹터, 재료, 종목이 뭐냐 아니냐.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이게 지금 가장 핫한 이슈인데 일단 재료는 튼튼합니다. 재료가 좋아요. 재료가 좋은 종목인데 지금 횡보 조정 기간 거치고 이제 상승 추세에 왔습니다. 재료가 좋아요. 이렇게 윗꼬리 남겼다고? 어, 윗꼬리 음봉, 윗꼬리 길게 남긴 음봉 차트 떴다고? 거래량 실렸다고? 세력이 떠났다? 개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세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십시오. 여러분들도. 응? 재료가 최우선입니다. 그리고요, 재료가 살아있고 지금 현 시간에 가장 핫한 재료다라고 생각을 하면 긴 꼬리 음봉 절호의 매수 찬스입니다. 절호의 기회예요. 여러분 둘도 안, 둘도 없는 절호의 기회라는 찬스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응? 이렇게 대도 뭐 세력이 이탈을 했니 어쨌니 설거지다, 설거지다 어쨌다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 어? 전부 차단하십시오. 개뿔도 모르면서 아는 척만 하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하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아, 이걸 어디 봐서 이거를 지금 설거지라고 표현을 합니까? 어? 둘도 없는 매수, 매수 기회지. 이런 건 그냥 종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종가에 베팅. 어휴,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덥석 사야죠. 덥석 매수하는 겁니다. 응? 아니, 여기서도 한번 밀어주고 여기서도 한번 밀어주고, 야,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줘? 어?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직접 사람이 와가지고, 어? 에이치디 저기 뭐야? 응? 현대건설기계 직접 방문까지 해가지고, 응? 방문까지 해서 우리나라 좀 도와줘라 라고 해서 기사 뜨고 사진 찍고 뉴스에도 나오고, 그러고 이 다음에 현대 로템을 방문을 또 했죠. 현대 로템도 가고, 어? 우리 철도 좀 깔아줘라. 이렇게 지금 호재가 만발했는데 우크라이나에서 직접 찾아와가지고 재건 좀 도와달라고 직접 찾아온 이 엄청난 호재가 있는데 가격을 조정받으면 감사합니다 그러고 사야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과는 저는 이거 그래서 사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매수하라 그랬잖아요. 매수해야 된다. 어우, 이렇게 밀어줘? Thank you지. 여기 고점에서 살 뻔한 거를 여기까지 밀어줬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사야죠. 사고 지켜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오늘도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계속 올라갑니다. 이제. 아니, 재료가 굳건하고 살아있는데 모멘텀이 살아있고 단순하게 한 번 반짝이 아니잖아요. 반짝하고 끝날 재료가 아니잖아요. 이게 재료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반짝하고 끝날 재료면 세력이 한탕 해먹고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재건이 어떻게 한 번 반짝인 재료입니까 이게? 어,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있는데 괜히 요 캔들 모형만 보고 반짝 세력이 떠났다, 설거지 당했다, 개뿔도 모르는 것들이 내뱉는 말이니까 현혹되지 마시고요. 지금 모멘텀 굳건하게 살아있습니다. 재료 잘 살아있어요. 계속 우상향해 나갈 거고, 지금 또 어제도 기사 나왔죠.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 종전 관련 뭐 협상을 또 하니만이 칠월 달에 협상 열린다. 종전 관련 뭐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 종전되면 우크라이나 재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갈 건데, 어쨌든 이러한 지금 전세계 시황 상승 추세 여전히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그럼 자, 이 종목 아직까지 매수를 안 했다. 아, 너무 소극적이신 거예요. 너무 소극적. 제가 이렇게까지도 말하고 추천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매수를 안 해서 보유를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 결국은 여기 위에서 사야 되는데, 아, 저 위에서 사는 거는 저 산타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저는 뭐라고요? 싼 가격에 사야 된다. 싼 가격에 올라타라. 어? 여기 위에서 고점에서 비쌀 때, 아, 뭐 물론 나중을 놓고 보면 여기도 비싼 건 아니게 될 겁니다. 그런데 아쉽다는 거죠. 아쉽다. 제 말을 듣고 빠르게 매수를 했더라면 좋았을걸. 좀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건 사실이네요. 그래서 어, 현대건설기계 어, 아직 아직 괜찮아요. 여기서 뭐 사도 어, 앞으로 더 많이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싸게 샀어도 벌써 십 퍼센트 수익은 났을 텐데, 음? 벌써 십 퍼센트 수익은 났을 텐데 십 퍼센트 위에서 사야 된다라는 게 좀 아쉬워서 그래서 드리는 말이고, 아직 뭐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어, 여기 이제 고점 내일, 내일이나 모레 아무튼 이번 주 내로 요 고점을 또 잡아먹으러 갈 거예요. 고점 갱신을 새롭게 할 겁니다. 이번 주에 할 거예요. 보세요. 이번 주 고점 갱신 하나 안 하나, 저 산타 말대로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십시오. 고점 지금 팔천칠백, 팔만 칠천삼백 원인데요. 요거 요번 주 내로, 어, 갱신할 거니까 지켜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도 사도 됩니다. 지금도 매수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어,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다. 연락 주세요. 종목명을 적으시던지 숫자 일을 남기시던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려요. 어, 이런 거 뭐 걱정하지 마시고 겁내지 마시고 그냥 아무 때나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